냐루짱 치마야 바지야? 치, 아, 아 깜짝아 씨발. <laughs> 바지요. <laughs> 치마가 아니어도 들칠 수 있다고요? 진짜 변태 같아. 어제 짤방한 거에 대한 보답으로 이거 쳐줄게. 아 힘들어. 아 그런가? 지금 하지 말까? 아 사람 들어온 다음에 하자. 아, 아 땀난다 얘들아. 어떡하냐. 아니 이거 움직였다고 땀이 나냐. 진짜 말이 안 된다. 아이고 힘들라. 형 오천 원에 일 분은 뭔가 짧은 것 같아. 아니야 안 짧아. <laughs> 오 분 하자고? 야 아니 오 분은 진짜 선 넘어. 야 내가 고개 까딱까딱하는 것 좀 보이지? 근데 이거 온몸을 다 움직이는 거야 지금. 어, 이거 진짜 힘들어. 야 이해 좀 해주라. 응? 아 오늘따라 왜 이렇게 말이 없는 거야 다들. 그럴 수도 있겠다. 노가리나 좀 까면서 기다려보자. 그러면 언젠가 와가지고 냐루형 안녕 막 이러면서 어? 내, 내, 내 머리 쓰담쓰담 해줄 거야 아마. 난 원대한 계획을 갖고 있다. 그게 뭐냐면 우리 방 사람들이 내 머리를 쓰담쓰담하게 할 거야. 근데 쓰다듬으면 물 거잖아요. 당연한 거 아니야? 건방지게 내 머리를 쓰다듬어? 물어야지 그건. 이 새끼가? 하면서 이제 앙! 하고 물어야지. 누가 고양이 아니랄까봐 다가가면 도망가고 관심 없으면 양념펀치 날려. 아 근데 그거 왜 뭐 보통 그러지 않아? 나 요즘은 잘 모르겠는데 옛날에 막 진짜 나 관심 없어 하고 약간 좀 내가 먼저 좋아하는 사람을 좋아해. 그 약간 성향이랄까? 그러니까 무시하면 좋다는 거죠. 그건 아니야. 그러니까 무시하면 좋아하는 게 아니야. 나한테 관심은 있어야 되지만 어 귀찮게 하지 않아야 돼. 맞아 맞아. 자연스럽게 아무 말 하지 않아도 옆에 있어주는 사람이 좋아 나는. 냐루짱 치마야 바지야? 치, 아, 아 깜짝아 씨발. <laughs> 바지요. <laughs> 치마가 아니어도 들칠 수 있다고요? 진짜 변태 같아. 바지도 들칠 수 있다고? 들칠 수 있으면 들쳐봐 이 바보야 멍청아. 저 안에 있는 네오 사이클론 네오 암스트롱포를 확인하자. 안돼, 그거를 확인하는 순간 이 세계에 종말이 온다고. 안돼 안돼, 그거는 봉인해야 될 물건이야. 열려면 약간 그, 그 약간 그 있잖아, 핵 발사하는 것처럼 열쇠가 두 개가 필요하거든? 그걸 동시에 딱 하고 열어야 돼. 안 그러면 이건 열리지 않아. 어허 어허. 아니 아니 그 약간 열쇠 말하는 거야 열쇠. 그 있잖아 핵 발사 시설처럼 그걸 열려면 그걸 필요하다니까? 막 모던워페어에서 막.